이겨야 돼, 지금.
굼벵이, 굼벵이.
엎드려 <laughs> 엎드려서 있네.
기어간다.
이겨야 돼. 지금 여기서 못 이기면 창피해서 나는.
뭐해? 예?
어,
이.
간다. 일 등 하기 위한 그곳으로.
나도 치킨시 삼만 원 추가. 물 들어올 때 노젓기.
아, 노 들어올 때 물 젓는 이분이 엄마님께서 치킨시 삼만 원 추가를 해주셔서 치킨시 이십사만 원.
알겠어, 나도 같이 노저울래. 치킨시 십만 원.
와우. 야채 호뺑님.
치킨시 십만 원 추가.
와우.
저도 치킨시 십만 원은 안 걸고 열심히 박수 칠게요.
와우. 박수 오케이. 그럼 치킨시 십만 원이 두 번 걸려서 치킨시 사십삼만 원 에다가 사십사만 원 해가지고 이 사람 반으로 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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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우주 컴퍼니 신입사원도 치킨시 만원이요.
총은 중요하지 않다. 자, 여기 바로 다 털었으니까 바로 바로 자리 잡으러 갈게요. 뭐야, 발소리 났어요 여러분. 들리지? 아, 진짜 왜 그래? 아, 뭐 어쩌라고. 왜? 아, 그냥 아주 아주 갈라 갈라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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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주 가 임마.
하마님 유저 어제 마지막에 우리 팀 두 명 기절하고 나 혼자 살고 막 상대팀 두 명 남고 그랬는데 벡터로 두 명 다 잡았잖아요.
가 이 새끼야. 잘했어요. 하마주아님 벡터. 아, good. 어, 저는 뭐 와가지고 저 사람이 지금 왜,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저도 저는 안 먹을 겁니다. 어, 반칙이잖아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말아줬으면 해요. 그리고 당신이 와서 내가 지금 총을 쏘는 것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거 다 말했잖아. 절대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니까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나 부탁 하나만 하자. 축구 얘기 안 하면 안 돼?
아니 그러면은 축구 중계장 가서 우주하마 얘기할 거야? 그럴 거 아니면 하지마. 알았지? 그럴 거 아니면 안 하는 걸로. 그렇게 가자. 오케이, 다시 건너갈게요. 이쪽으로 잡힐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으니까. 지금 내가 누구보다 빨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잖아. 가운데. 이러면은 진짜 빨리 가서 자리 잡으면은 일 등 할 가능성이 진짜 올라가. 여기도 열어놓고 이 집에서 대기 탈 거예요. 이 집이 정말 좋거든요. 난 여기만큼 좋은 데 없다고 생각해. 이게 짱이거든 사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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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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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춥시다. 뭐야, 벌써 이십칠 명 남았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완벽한 설계. 이것이 바로 완벽한 설계. <laughs> 안 오냐 또? 진통제나 먹고.
치킨시 오만 걸고 싶은데 지금 걸까요? 단판에 걸까요? 키키키으.
호에나인님 치킨시 오만 원 추가 감사드립니다. 치킨시 오십오만 원 오천 원. Thank you. 왜 열여섯 명밖에 없지? 아, 아, 빨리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자기장이 좀 많이 구린데. 빠르게 등산? 빠등?
저도 걸어봅니다. 키키키키으 치킨시 만원.
뒤에서 오는 애들은 그 왼쪽 저 발견. 쟤가 엎드리거나 가만히 있으면 내가 죽이고 들어갈 거예요. 저거 못 죽이겠는데? 저거 내가 죽일 각이 안 나온다? 가만히 있질 않는데? 고수 느낌? 보통, 보통 저렇게 안 있는데?
Nice nice nice! 총소리 냈기 때문에 좀 아, 불안해요. 여기 위에 이백십오. 이 뒤에 한 명. 삼뚝. 컷해주고 엎드리고. 여기 위에 한 명 있었고 아까 얘 먼저 처리해주고 저 오른쪽으로 붙으면 대박인데 저 오른쪽이 자리가 제일 좋네. 이건 약간 모험해야겠다. 들어간다. 군쪽. 일 대일. 어딜까요? 소리는 이쪽에서 났는데 저 돌 뒤지 않을까? 이 오른쪽 밑에 있을 가능성이 거의 전무하고 저 나무 뒤나 뭐 돌 뒤나 뭐. 와, 그 다음 자기장이 완전, 아, 저기 있다. 저 나무 뒤 하나 먹고. 쟤 나 어딘지 모르는 것 같은데 아직? 그러면 저 친구가 밑으로 뛰어 내려갈 때 제대로 반동 제어 진짜 정확하게 해서 한 열 발, 열다섯 발 내로 딱 잡지 않으면 위험해져. 이거 봐, 얘도 예상, 웬만하면 예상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얘도 지금 자기장 안이 아니거든. 자, 준비해. 뛰어, 뛰어, 뛰어. 잡아줄게. 가자, 가자. 하...
어? 흔들어! 흔들어 흔, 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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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일단 삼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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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빵댕이! 나이스! 삼바스! 쉐키는!
삼바.
예! 와우. 정말 입금 속도 지렸습니다. 예. 아주 그냥 거의 뭐 삼 초 입금. 야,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바.
고마워요. 아, 규징어님 만원 고맙습니다. 고든 고든님 십만원. 룸블마면 십만원.
쌈바.
미리지영님도 아, 십만원.
삼바 비비.